최근 가수 박지현이 가족과 함께 방문한 한 과일 가게에서 눈물을 흘리는 충격적인 장면이 포착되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쇼핑 중 발생한 일이 아닌 그 이면에 가슴 아픈 가족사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박지현은 삼촌과 이모의 과일 가게를 방문했을 때 평소처럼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지현이 알게 된 사실은 삼촌과 이모가 오랜 시간 운영해온 이 과일 가게가 최근 경제적인 어려움과 경쟁의 압박으로 인해 문을 닫아야 하는 상황에 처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박지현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결국 눈물을 흘리며 가족의 어려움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 가게는 삼촌과 이모의 오랜 노력과 정성이 담긴 소중한 꿈의 결실이었기에 이 사실은 박지현에게 더욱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빛나던 그였지만 가족의 어려움을 목격한 그는 그 누구보다도 인간적이고 따뜻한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이 더욱 화제가 된 이유는 그 상황에서 발생한 작은 분쟁이 경찰 출동으로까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이 삼촌과 이모를 위로하며 대화를 나누는 도중 가게 앞에서 소란이 발생했고 결국 현장에 경찰이 출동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큰 사건으로 번지지는 않았지만 박지현에게는 이 모든 상황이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박지현의 팬들은 이 사건이 공개된 후 그의 마음에 깊이 공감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평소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로 알려진 박지현이었지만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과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모습에 더욱 감동하며 앞으로도 그를 계속 지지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박지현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깨닫게 해준 계기가 되었습니다. 삼촌과 이모의 꿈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박지현은 그들과 함께하며 그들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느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가족과의 유대를 더욱 강화하고 그들에게 더 큰 힘이 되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박지현의 삶도 무대 위에 화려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과 고난을 가족과 함께 이겨내려는 강한 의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가족의 가치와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으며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자신의 진가를 증명해 나갈 것입니다. 박지현의 진심 어린 눈물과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그의 여정에 함께하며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을 기대하고 응원할 것입니다.